<laughs> 시끄럽네. 어? 으차! 아. 그래, 자존심이 뭐고 뭐고 이 집안 애들 먹여 살리려면 이거 집안 이래야 되겠다. 이 집안 애들 먹여 살리려면 어쩔 수가 없네.
흐르는 저 하늘을 물어채는 범처럼 태산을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땅에서 땅끝까지 넘나드는 곰처럼 온 산에 풍물 불이 터지네.
이거
샛별은 하늘 속에 대바늘을 찌르네. 꽃들은 입을 열어 폭포수를 틀었네. 강나루 모여드는 강물이 바라보네. 휘영청어랑 타령을 하자. 흘러가라 하루하루야. 세월은 산에 꿰다 놓은 수선화.
음, 낚인다 그러니까.
장을 하라 바람 바람아. 사랑은 사람은 별을 헤매.
아빠, 이게 뭐하는 거야 이러면 나중에 또 어떡하려고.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의 달 너머까지.
조용히 해봐. 니네 먹이 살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밤아가라 워이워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어? 라디오가 이게 이 물고기 저기 모이게 하는데 효과가 있다 하니까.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의 달 너머까지. 밤아 가라 워이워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어이구, 오, 어휴, 아니 이게 왜 노래 트니까 이게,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의 달 너머까지. 나를 세자 변함없이 새가자 바위에 얹힌 새소린 풍류가 태산에 비친 저 별은 청춘가 이날을 여는 가락은 나의 풍류가.
아니 고기가,
어흥 좋아요.
흑! 아이고 도미가 왔구나. 아이고 고맙습니다 웬님. 아이고 이게 아우 아우 고맙습니다. 아 <laughs> 세상에. 아, 이 노래가 다 변. 야, 이 짐 챙겨라 다들. 어? 아유, 양냐님도 이게 구독 일 개월 고맙습니다.
어서와, 모두 너를 기다려.
감사합니다. 아, 포인트가 이게 좋네. 우리 회님들이.